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 자, 오늘은 스키펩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. 개 임포스터.
어? 임포스터다! 빨간 녀석이었군! 어? 임포스터 개? 이 개를 어떡하지? 크루원이 개 임포스터를 만났다. 아무렇지 않게 행동한다. 뭐야, 아무 소용없잖아. 리포트 버튼을 눌러야겠다. 헉, 뭐야, 안돼! 난 신고할 거라고! 제발 따라오지 마! 그만 따라오라고! 제발 따라오지 마! 야, 좀 그만 따라와! 리포트 눌렀다! 자, 이제 갈 시간이야! 이제 너의 정체를 밝혀라! 이 개는 당신의 개였습니다. 뭐? 내 개였다고? 헉, 저 개가 내 개였다니!
나라별 임포스터 일 번. 나는 닌자 임포스터. 각오는 돼 있겠지? 샤! 뭐야, 날 촬영하고 있잖아. 쓱싹!
어,
어? 여기도 있었네? 살려주세요. 엉덩이가 한쪽밖에 없다고요. 좋았어. 나의 검 실력으로 샤샥! 엉덩이가 드디어 두 개가 되었다. 북한.
임포스터를 처형하시라요. 발사! 그만! 왜 이렇게 총알을 잘 피해? 어, 뭐야? 어? 우와!
이탈리아. 피자 하나 먹을래? 호호. 러시아. 달려! 달려!
뭐야? 우리 살았잖아!
쟤네들 뭐 하는 거임? <laughs> 어? 뭐야? 미국. 뭐야? 트럼프? 으악! 도망가자! 으악! 로켓 타고 날아온다! 어? 이건 뭐지? 내가 얘기했지. 너희들은 독 안에 든 쥐라고. 우린 죽었다.
크리스마스 임포스터!
오, 뭐지? 어, 네! 살려주세요! 아! 어?
하하하! 난 임포스터! 너희를 다 죽여주지! 눈싸움 좀 해볼까?
어, 어, 야, 아, 어, 어, 어,
죽을 준비하라고!
어, 제발. 어, 날 죽이지 말아줘. 콜록콜록.
아니야! 널 죽일 거야!
Ho, ho, ho! Twenty-one, kiddo!
뭐야! 산타가 왜 이래? 뭔가 수상한데?
선물을 가져왔단다.
뭐야! 다 없애버리겠다! 빵야! 어? 뭐야? 왜 이렇게 안 맞아?
나도 무기가 있다구. 어때? 발사! 어, 이거 왜 이래 이거? 어? 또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임포스터 대 나루토. 덤벼라 나루토. 나루토 상태가 왜 이래? 덤벼 나루토.
그림자 분신술! 좋아, 출동이다! 사스케 치도리! 간다! 받아라! 우와! 뭐야? 피카츄세요?
다시 출동! 샤샥 샤샥 발사!
아, 왜 이렇게 센 거야? 아!
어떠냐 나의 맛이?
병맛인데?
뚜시!
흐흐, 겨우 그 정도니? 이번엔 내 차례다! 각오하라고!
얼마든지 상대해주겠다! 으쌰 으쌰 으쌰! 으흐! 날 찌르지 못할걸? 못 맞췄지롱! 으흐! 안돼!
어떠냐, 나루토?
아우, 똥꼬 냄새에 취한다.
흐흐, 한번 덤벼봐!
나의 필살기를 보여주겠다!
훗, 겨우 그것밖에 안 된다고? 넌 나한테 안 돼! 어허.
필살기!
엉덩이 포 발사!
질 수 없지!
으아!
잘가! 눈이 왜 이렇지? 레이저가 왜 이래? 어, 안 돼! 어.
지구여, 잘 있어라. 자, 오늘은 스키펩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앙꼬도띠.